여러분 안녕하세요. 골드문티비의 경제 아나운서 이정원 아나운서입니다. 자, 오늘은 케이비오의 개막 이벤트로 일 분 만에 무려 삼천 원을 바로 가져가실 수 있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 이상의 또 효과도 있으니까 꼭 놓치지 마세요. 자, 한국 야구가 개막을 하면서 은행에서 적금 이벤트가 나왔습니다. 이번 은행은 신한은행의 적금 이벤트이고요. 프로야구 적금을 가입하시면 포인트를 받으실 수 있는데 삼천 원을 바로 받아가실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오만 원 이상 가입만 해주시면 마이신한 포인트 이천 포인트 바로 지급되고요. 하지만 중요한 건 우리가 선착순으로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선착순입니다. 빨리 지금 보시고 만드시면 되세요. 그리고 적금 자동이체 동시에 등록하면 바로 추가로 천 포인트가 들어오게 됩니다. 자, 포인트 지급은 오월 십일, 이천이십삼 년 오월 십일이니까 지금 삼월 이십팔일이죠. 오늘이 삼월 이십팔일이니까 한 달하고도 반도 안 남았네요. 한 달하고 보름도 안 남았으니까 한 달 뒤에 또 이렇게 포인트가 들어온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자, 스텝 원. 이천이십삼 년 신한 케이비오 적금 가입 방법은 일단은 여러분들이 프로야구 구단, 응원하시는 프로야구 구단을 설정을 해야 됩니다. 이렇게 쓱 랜더스, 키움, 엘지, 케이티, 기아, 엔씨, 삼성, 롯데, 두산, 한화 다 있습니다. 어, 작년도 우승이 아마 쓱 랜더스였던 것 같은데 여러분들 자, 좋아하시는 야구 구단 골라주신 다음에 바로 넘어갈게요. 자, 이분은 두산 베어스를 골라주셨어요. 두산 팬이신가 봐요. 케이비오 만약에 두산 베어스 적금을 고른다 라고 하면 최고 금리가 연 사 점 육 퍼센트 십이 개월 세전이고요. 저축 한도는 월 오십만 원까지. 근데 중요한 건 만약에 우리 팀이 승리했을 때 추가적인 점수가 옵니다. 추가 우대가 있고요. 두산 베어스가 그럼 이길 때마다 금리가 계속 계속 올라서 팔십 승까지 챙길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자유적립식이고 기간은 일 년입니다. 천 원에서 오십만 원까지 넣을 수 있고요. 아까 이천 원 포인트 받으시려면 무조건 오만 원은 넣어주셔야 됩니다. 그리고 정규 시즌 종료까지 이벤트 기간이 있고요. 이벤트 대상에서는 프로야구 적금 신규 고객 최초 가입 금액 오만 원 이상 고객님들한테 쏘는 이벤트입니다. 그래서 야구 적금 금리인데 지금 연 사 점 육 퍼센트고요. 기본금리가 이 점 오에 우대금리 이 점 일로 예상이 됩니다. 자, 여기 우대금리를 내가 받을 수 있는 게 있으면 바로 다 체크를 해서 챙겨주시면 되는데 정규리그 중에 응원팀이 승리했을 때 연 영 점 영일 퍼센트포인트, 그래서 최대 영, 영 점 팔 퍼센트까지 챙겨갈 수 있고요. 확인해 주시고 컨텐츠 참여 일 회당 연 영 점 일 퍼센트포인트 받으실 수 있고 최대 연 일 퍼센트 이것도 받으시고 이천이십삼 년 유월 삼십일 이전에 가입하면 연 영 점 삼 퍼센트 이건 무조건 주는 거니까 꼭 체크해 주시고요. 최근 일 년간 그 신한은행의 적금의 미보유 고객이 이 적금 신규로 뚫으시면 영 점 삼 퍼센트 이렇게 다 가져가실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번에 야구 개막 있으니까 또 경기도 재밌게 볼 수 있지만 이렇게 적금 들으셔서 돈도 모은 다음에 오만 원씩만 넣어도 사실 괜찮거든요. 오만 원씩 십이 개월만 넣어주시면 이렇게 이천 포인트에 천 포인트, 삼천 포인트 바로 들어오기 때문에 오늘 이벤트 꼭 참여해 주시고요. 우리 신한은행에 이 신한 포인트가요, 현금으로 교환이 된다고 해서 굉장히 유명합니다. 바로 현금으로 교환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 신한 포인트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지금 야구 적금 가입하셔서 바로 삼천 포인트 가져가실 수 있는 방법이었고요. 저는 또 다음 이 시간에 또 새로운 또 앱테크 알려드리러 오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내용이 괜찮으셨거나 어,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저는 또 다음 이 시간에 올게요. 안녕.